이것도 가? 우와. 대만의 수원역. 아! 건널 수 있어?
저기야!
와.
와, 진짜 크다. 좀 더 가까이서 찍어야겠다.
엄청나. 여기가 입구네. 이건 사원이고.
와, 어마어마하다. 여긴 어디?
와.
자, 뭐부터 먹어볼까?
일단 go. 와, 사람 봐.
오, 요거야, 요거. 후추빵, 후추빵. 줘봐. 하나?
两个.
양거? 다음부터 하나씩 먹으면 되지.
谢谢. 맛은 있다.
진짜 맛있다.
2,400원?
응.
딱 구운 호빵 느낌.
와, 사람 진짜 많아.
진짜요.
나 이런 어묵도 먹어보고 싶어.
오.
와우.
근데 진짜 맥주 먹는 사람이 없네. 아예 술이 없나 봐.
그런가? 500可以吗?
대만의 닭돈가스 지파이.
숯불구이 지파인데? 닭돈가스가 아니고. 한 조각에 100원, 100달러.
4,000원.
老板，这边啤酒没有吗？
이죠.
아.
이거지 이거.
들어가 볼까요? 啤酒有只有这个吗？
자피.
아, 扎啤两个？
와.
맛있어. 맛있네.
띵동.
어딜 가도 이건 실패 안 하는 거.
짠.
뭐지 이게?
만두인데? 아, 샤오롱바오 같은 건가 봐.
라마. 자, 이렇게 시장의 끝에까지.
우와! 대박이다.
먹어봐. 크래프트 비어 먹다 이거 먹으니까 노알콜 맥주 그 보리 맛이 엄청나.
확, 와!
<laughs> 그지?
어디 나라 가든. 와! 냄새 맡아봐.
오!
여기 봐봐. 봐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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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봐봐.
얼마죠?
50, 아, 70원이요. 아, 70달러요.
그렇게 비싸지는 않은 것 같은데?
맞아요.
2,800원?
다른 거에 비해 비싼 건 아닌 것 같아요.
한번 먹어보겠습니다. 이 뭐지? 자?
자더.
짜더. 약간 겉에가 바삭바삭한 건데
맞아요.
냄새는 근데 엄청 엄청나. 곱창 맛이고 매운맛. 더 날 것 같은데 오히려? 딱 잡아줄 것 같아.
아까 쌀국수보다 이거에 어울린다.
아, 한번 먹어봐야겠다.
진짜 훨씬 어울린다.
매운맛 도전?
도전! 찍어드릴게요.
아! 근데 취두부 맛이 하나도 안 나.
어?
취두부 맛이 하나도 안 나.
하나도 안.
아니, 뭐 살라고 또 기다리고 있어요? 별로 슬 걸어가면 또 동네 나와.
그러면, 여기 약간 정말 약간 한강 느낌이다.
그러게?
그지? 컷! 깜짝 놀랐. 아니 진짜 깜짝 놀랐어. 여기 영상도 나올 거야. 어우, 야, 쟤는 옷 벗고 있어. 저기 가지 마. 괜히 가지 마. 진짜 위험해.
어? 오, 오빠 이 향만 맡아봐. 이게 우리 길거리에서 걸을 때마다 그 난 향이다.
아.
오, 맛이 없을 수가 없어.
뭐지? 루로우?
이게 미안해, 까먹었어.
로우.
내일 다시 얘기해줄게.
여기 사진은 있는데.
술을 좀 많이 <laughs> 먹어가지고 까먹었어.
그래, 까먹을 수 있지. 나도 만두를 가끔 까먹어.
자, 오늘 처음 대만을 왔는데 소감이 어때요?
처음에는 진짜 일본 같을 줄 알았는데 일본이 아니야.
일본의 느낌은 전혀 없었어.
일본의 느낌은 없었어. 홍콩 느낌이 많았어. 저 외곽 지역에는 뭐랄까 홍콩처럼 따닥따닥 붙어가지고 막 하고, 그리고 오늘 놀란 거는 시내 구석구석에 노숙자가 한국보다 훨씬 많다는 거?
맞아, 맞아, 맞아. 진짜 많았다, 진짜.
그거는 좀 깜짝 놀랐. 서로 그냥 아주 그냥 집을 만들어 놨더라고, 박스로.
정말 많았고, 그리고 야시장 느낌은 약간 북경 야시장 느낌이 조금 있었어.
물통이랑 해가지고.
사람이 조금 없는 북경 야시장? 응.
사람이 없다고 저게?
북경은 나오면, 들어가면 못 나와.
아, <laughs>
정말이야.
엄청나구만.
응.
대만 오늘 첫 느낌은 좋다. 그냥 깔끔하다.
그냥 우선은 깨끗하다.
근데 뭔가 다른 사람들이 왜 재미없다고 하는 줄 알았어. 한국처럼 어딜 가든 술을 먹을 수 있는 것도 아니고 그냥 뭔가 <laughs> 또 한번 찾아보긴 해야 되는데
아직 첫날이니까. 아이고, 힘들어. 여기 뭐 이렇게 가파라. 아이고.
매력적인 것 같아. 그렇게 재미없진 않은 것 같아. 우리가 좀 약간 다른 루트로 첫날부터 이렇게 빡세게 하는 사람 없잖아. 그래.
아, 오늘 정말
후쿠오카처럼 하지 말자 그러더니 또 후쿠오카처럼.
약간 제2의 후쿠오카 느낌이었어.
와, 느낌 봐 여기. 뭐야 이거.
우와.
다 서비스 오버네. 대만은 여러분 버스가 빨리 끊기네요.
빨리 끊기는 게 아니고 우리가 너무 웨스트로. 왔어. 우와, 뭐야.
11시기는 한데. 오, 그레이서리 타이베이.
어디야? 아, 不好意思。
<laughs>
好，这边。
아, 谢谢。
好，谢谢。